안녕하세요. 생활건강 에디터 꽃데일리 건강생활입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주름살 걱정 많으시죠? 셀레늄은 몸에 소량만 필요한 미량 무기질입니다. 항산화 능력을 갖고 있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소입니다. 노화를 촉진하는 과산화지질의 생성을 방지하고 DNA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 노화가 진행되는 것을 억제해주는데요. 자외선에 의해 피부 색소가 침착되는 것을 막아주어 깨끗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지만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오늘은 셀레늄 효능 권장량 부작용 노화 늦추는 음식, 셀레늄 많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셀레늄 효능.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유라디칼 생성은 환경의 독소에 노출된 결과입니다. 또한 신체의 대사 기능도 생성합니다. 이러한 자유라디칼의 생성이 과도하면 조직과 장기에 해를 끼칩니다. 산화방지제는 신체의 자유라디칼로 인한 손상을 줄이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심장병 위험 감소. 우리는 심장병이 잘못된 식습관, 유전, 신체활동 부족, 흡연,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 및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발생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뇌졸중, 심장마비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심각한 건강 결과를 초래합니다. 신경보호 효과 알츠하이머병의 발병 지연. 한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의 항산화 특성이 자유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알츠하이머 병의 발병을 지연시킵니다. 많은 질병에 널리 사용되는 지중해 식단에는 견과류, 씨앗 및 해산물과 같은 셀레늄 많은 음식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음식은 또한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립선암 위험 감소. 고령, 비만, 유전과 같은 많은 요인이 전립선암 발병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암 환자는 방광 조절 기능 상실, 발기부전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연구조사에 따르면 신체의 적절한 셀레늄 수치는 남성의 전립선 암 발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갑상선 질환 치료에 도움. 갑상선 호르몬의 변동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그레이브스병, 하시모토 갑상선염 등을 유발합니다. 또한 갑상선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성장과 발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염증 감소. 면역 반응을 향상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이 셀레늄에서 형성된 셀레노단백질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알레르기, 천식, 염증성 장질환 등과 같은 여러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면역체계의 과잉 활성화를 감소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인플루엔자와 결핵을 일으키는 감염성 병원균에 대한 신체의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건강에 해로운 체중 증가는 비만 및 심장병과 같은 여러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기능과 분비를 조절하기 때문에 신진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섭취가 건강한 신진대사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의 섭취는 체중 감소로 이어집니다. 피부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급속한 피부 노화의 주요 원인은 햇빛, 연기 및 기타 환경 오염 물질에 대한 노출입니다. 그것은 여드름, 주름 및 칙칙한 피부의 발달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건선과 같은 피부 문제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조산 예방. 아연, 셀레늄, 철, 엽산과 같은 영양소는 임신 중 아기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은 아기의 건강한 출산에 매우 중요합니다. 적절한 양을 섭취하면 조산 및 태아 성장 제한과 같은 불리한 임신 결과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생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셀레늄 섭취가 여성의 생식력을 향상시킨다고 제안합니다. 또한 난포액을 건강하게 유지하여 생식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남성의 정자수와 운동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셀레늄 많은 음식. 육류, 동물의 내장, 해산물, 계란, 흰자, 전밀이나 밀배아, 종실류, 견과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에는 비교적 낮은 편이지만 양파, 마늘, 브로콜리에는 다른 채소에 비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 권장량 섭취 기준. 우리나라 성인이 하루에 섭취해야 할 셀레늄 권장량은 55마이크로그램이 권장되고 있으며 인체에 무해한 최대 허용량으로 400마이크로그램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셀레늄 부작용. 셀레늄 결핍. 갑상선과 우리 몸의 다른 많은 시스템의 적절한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낮은 수준의 셀레늄은 정상적인 과정을 방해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증상은 메스꺼움, 구토, 두통, 변화된 정신 상태, 혼란, 혼수, 발작, 피로, 탈모, 약화된 면역, 약한 근육 증상이 있습니다. 셀레늄 결핍은 특정 질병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 만성적으로 많이 섭취하면 근육 떨림, 탈모, 배탈, 현기증에서 심장마비, 호흡곤란 또는 심부전에 더 심각한 결과에 이르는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셀레늄 효능 권장량 결핍 부작용과 셀레늄 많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비타민 E 음식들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할 수 있다고 하니 육류, 해산물, 견과류 등 골고루 챙겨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더 유용한 영양정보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과 같이 늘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되세요. 지금까지 생활건강 에디터 꽃데일리 건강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